원조 투파게.
대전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칼국수랑 공칼이라고 해요. 두부두루치기가 유명해요. 제가 이번에 갈 집이 두부두루치기의 원조집 진로집. 원래 이제 삼 대 그 두부두루치기 집이라고 대전에 있는데, 가는 이 원조집인 진로집이랑 그리고 광천식당 그리고 별난집이라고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, 사실 그 맛으로는 이제 광천식당 쪽이 좀 더 우세해 있지만 우리 또 혀르가즘 특성상 스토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으로 이 시작한 진로집에 왔습니다. 나, 나도 처음이야.
다가 네. 음.
대전에서는 대전을 가장 대표하는 음식이라고. 맛있는데?
<laughs>
매워. 나 두부 되게 싫어하거든.
네.
매워.
어, 그래요?
어, 맛있다. 이거 밥하고 먹으면 맛있겠는데? 그리고 이 딱딱한 게 그냥 두부하고 순두부 중간형이야.
두부상자.
음.
음, 나 진짜 두부 싫어해. 음, 맛있다. 밥을 갈을까?
음. 오징어도 먹어봐야지.
오징어는
재밌는 맛이네, 이거.
어. <laughs> 그 짬뽕 국물처럼 진한 느낌을 줘요. 또 잘 이 양념이 버무려진 것 같아요.
야, 감자, 아, 감자 많이 캤어?
음, 맛있어요.
어, 많이 캐, 많이 캐보자.
네, 맛있다.
아, 의사가 그렇게 이제 먹으라 그 스테이크 하루에 한 끼는 하루에 스테이크 먹고
짠.
재밌죠?
이제 저녁에는 이제 뭐, 막 잡곡밥.
어, 그렇구나.
미리 비벼야 된다. 미리.
음, 그래야 아까 면발 좀 더 더 탄력이 생긴다고 하시네요.
미리 이렇게 해서
네. 어떻게 보면 야끼우동 느낌 난다.
그 어른 맛이다.
네. 어?
애, 애들이 좋아하는 맛이 나이 좀 먹으면 이 깊이를 알 수 있어.
음,
자, 이제 면을 먹어볼게.
야끼우동편 아닙니다. 예.
네. 우동면과 유사한 칼국수.
그 블로그나 이런 데 보니까 면이 진짜 맛있다고 돼 있는데 그건 아니야.
<laughs>
진짜 면성애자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 나는 면을 좋아하지만 면의 질을 되게 따지는 편이라서.
근데 좀, 어.
이게 다 끊겨가지고 호로록이 힘들고.
참고로 말하면 박세호는 면성애자거든.
음. 기대 이하입니다.
맞지 맞지. 방송에서 다른 집을 봤는데 면에다가 참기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데도 있더라고.
아.
그런 집 한번 가보고 싶어.
음, 맛있죠.
어. 망설이지 않고
음, 부드럽다.
족발을 연상시키는 그런 간이 다 돼 있네요. 이게 쌈장을 따로 안 찍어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기본만 해서 드셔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
진로집 두루치기 맛있게 먹고 있고 꼭 다시 와봐도 될 것 같다고 생각.
안녕. 이제 먹읍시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희 영상이 재밌었다면 잊지 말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